저는 27살 상도 상도 나상도 오빠의 팬입니다. 야, 드디어 드디어. 어머.
27살!
어머.
이동갑.
어머.
27살이 상도 형 좋아하기 쉽지 않은데.
저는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한 남자에게 푹 빠져 있습니다.
어머. 세상에서 제일 귀엽대.
바로 대한민국 3대 눈웃음 이효리, 소녀시대 티파니, 그리고 나상도.
어? 어머나.
<laughs>
어머나.
세상에 저렇게 귀여운 남자가 또 있을까요? 웃을 때 강아지 같은 눈, 매력적인 목소리, 떡 벌어진 어깨까지, 성격도 얼마나 다정한지.
어머나.
물론 주변에서는 다들 미쳤다고 난리죠.
그렇죠. 보통 그렇죠.
정신 차리라고 하지만 저는 오빠의 눈주름에 끼어 평생 살고 싶습니다.
눈주름에.
이거 저만 그런가요? 정말 제 눈에만 콩깍지가 신 걸까요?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
와.
와.
화이팅!
당신이 최고야. 당신이 최고야. 나에겐 당신이 최고야. 당신을 처음 만난 그 순간 나는 알았어. 당신이 내 반쪽이란 걸. 행복하게 행복하게 해줄 거야. 머리에서 발끝까지 세상에서 가장 멋있게. 당신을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줄 거야. 내 모든 걸 다 줄 거야. 기대해도 좋아, 믿어도 좋아, 변함없을 테니까. 당신이 최고, 당신이 최고야. 유경아, 당신이 최고야. 당신이 최고야. 나에겐 당신이 최고야. 당신을 처음 만난 그 순간 나는 알았어. 당신이 내 반쪽이란 걸. 행복하게 행복하게 해줄 거야. 머리에서 발끝까지 세상에서 가장 멋있게. 당신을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줄 거야.
내 모든 걸 다 줄 거야. 기대해도 좋아, 믿어도 좋아, 변함없을 테니까. 당신이 최고, 당신이 최고야.
야,
아, 아이고, 어떻게 들으셨어요?
와, 최고다, 나상도. 너무 좋아. 지금 광대가 승천해가지고 차 천장을 뚫고 지금 하늘로 갔어요.
어머, 재밌다.
지금까지 노래하면서 힘든 순간 되게 많았을 것 같은데 끝까지 포기 안 하고 노래해줘서
어우.
<gasps>
와, 감동.
오빠라는 가수를 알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
어머나, 어머나.
야.
저도 변함없을 거예요.
오, 약간 울컥하는 그 말이다.
응.
와, 진짜 감동이야.
그냥 이게 이렇게 만난 게 그냥 웃고 넘길 그냥 에피소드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말을 해주니까 제 기억에 평생 남을 것 같아요.
네.
맞아.
오늘 이렇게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 앞으로 오래오래 봤으면 좋겠어요.
네.
예.
오래 봐요, 우리.
예. 유경아 고마워.
저도 고마워요. 사랑해요.
오, 사랑해요. 아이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청주에서 꼭 만나시고.
감사합니다. 안녕.
이야, 오, 너무 감동이야.
어머나.